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현수의 실전 파워 투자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주식과 해외 선물로 실전 수익을 가져오는 강현수 실전 파워 투자에 오신 여러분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들어가겠습니다. 자, 저희 방송에서는요, 실전 매매, 투자 교육, 종목 추천 시황, 투자의 모든 솔루션을 풀로 제공하고 있는 대한민국 최고 최초의 멀티 방송입니다. 자, 오늘은요, 추세에 대해서 설명드리는데 추세도 여러 가지가 있어요, 여러분. 벌써 흔히 하는 뭐 캔들 추세가 있고 이평선 추세도 있고 실적 추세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제가 하나 차분하게 설명드릴게요. 추세는요, 추세의 근본 원칙은 이겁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저점을 연결하면 올라가고 고점을 연결하면 올라간다. 이게 추세입니다. 추세의 가장 어떤 기본적인 개념, 이 추세가 연장돼서 계속 이어지려면 이 고점을 반드시 돌파해야 돼. 추세가 연장돼서 올라가려면 이 고점을 반드시 돌파해야 돼. 그 다음에 떨어질 때는 떨어지고 조정받고 올라가려면 이 고점을 깨면 안 돼. 이 고점을 깨면 안 돼. 이게 원칙입니다. 자, 이 기본 개념을 가지고요, 추세를 볼게요. 자, 여기서 추세, 저점, 저점. 자, 연결하니까 추세 올라갔다. 이 추세가 무너졌네. 아, 깨졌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죠. 자, 그러면은 거래량도 추세가 있습니다. 자, 보세요. 거래량 추세를 알면은 여러분들이 급등주를 매매할 때는 거래량 추세 알아야 되는데, 자, 보세요. 여기서 거래량이 어때요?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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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늘다가, 그죠? 그 다음에 여기 점점 점점 줄다가 늘다가 줄다가 늘다가 줄죠. 거래량 추세도 있습니다, 여러분. 자, 주가에 이런 말이 있죠. 지금 현대차를 보고 계신데 거래 바닥은 주가 바닥이다 이런 말도 있고요. 그죠? 거래 바닥은 주가 바닥이다 이런 말도 있고, 거래 쌍투는 주가 상투다 이런 말도 있어요. 자, 그거는 또 다음에 차분하게 또 설명해 드리고요. 자, 오늘 추세 설명하는 날이니까. 자, 그러면은 거래량에도 추세가 있는데, 자, 그럼 보세요. 캔들에도 추세가 있어요. 또 캔들의 추세, 또 그건 무슨 말이냐. 자, 보세요. 캔들도 추세가 있어요. 자, 보세요, 여러분. 예를 들어서 캔들도 추세가 있다. 자, 보세요. 어떻게 보는데 이렇게 보지. 자, 캔들 추세는 이제 강현수가 만든 건데 이렇게 보죠. 이 캔들의 대각선을, 이 대각선을 이렇게 쭉 긋습니다. 이렇게. 이 대각선을 쭉 연결하면 뭐예요? 캔들의 추세가 만들어지죠. 이렇게. 그죠? 그 다음에 여기서도 어때요? 캔들의 추세, 요 대각선, 대각선, 대각선 여기 쭉 긋습니다. 이렇게.
요 캔들을 연결합니다. 그러니까 어떻다? 요 캔들의 추세를 무너지니까 이렇게 빠지는구나. 여기서도 어떻다? 캔들의 추세를 또 이렇게 꺼볼 수 있죠. 이렇게. 아, 이 캔들의 추세가 무너지니까 빠지는구나. 지금 다 맞죠? 맞다니까요. 자, 캔들의 추세를 이렇게 꺼보니까 또 무너지는구나. 아, 그러면은 강현수가 개발한 캔들 추세가 맞는 말이네. 맞는 말이지. 이렇게 되는 거죠. 이해가십니까, 여러분? 자, 요거는 제가 30년 동안 실전 투자를 하면서 제가 개발한 겁니다. 제가 개발한 겁니다. 그러니까 추세도 있는데 여러 가지 있는데 캔들 추세도 있다는 걸 설명드립니다. 자, 보세요. 이걸 벗어나니까 올라가. 그죠? 자, 그래서 캔들 추세도 있다는 것을 꼭 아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자, 그 다음에 캔들 추세 공부했고요. 추세 중에 또 이평선 추세를 또 한번 볼까요? 자, 이평선 추세는 또 이렇게 봅니다. 좀 큰 개념인데, 자, 보세요. 이 이평선과 이 이평선을 연결하는 거예요. 보세요. 이평선을 이렇게 연결하면 이평선 추세가 만들어집니다. 이평선 추세가 어디서 꺾어졌다? 아, 여기서 꺾어졌네. 또 이평선 추세를 어떻다? 여기서 이평선과 이평선 연결하는 추세를 꺼봐. 여기와 여기. 오케이? 이해가시죠? 이 이평선 추세가 여기서 꺾어졌네. 그러니까 가격이 빠지네. 나오죠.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어떻다? 이평선의 추세도 아래점, 아래 저가에도 이렇게 끌 수도 있고, 이렇게 고가에도 이렇게 끌 수도 있어요. 보세요. 여기 이평선, 여기 이평선 만나잖아요. 그러면 여기를 끌 수 있지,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서 어떻다? 거래량도 어떻다? 이렇게 아까 설명한 대로 꺼보고 이렇게. 그죠? 이렇게 꺼보세요. 그 다음에 캔들 추세, 그 다음에 이평선 추세, 거래량 추세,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다? 실적 추세가 또 있잖아. 자, 보세요. 실적 추세는 어떻게 보는데, 자, 보세요. 지금 아까 현대차 말씀드렸으니까 현대차 실적 추세 볼게요. 현대차가 영업이익이 어떻다? 4, 5, 2, 4, 3, 6, 3, 4. 현대차가 실적이 계속 늘어나는 추세입니까? 정체입니까? 정체죠. 2017년 4, 5, 2018년 2, 4 줄어들었죠? 확 줄어들었죠? 2019년 조금 늘었죠? 20년 줄어들었죠? 줄어들고 조금 늘고 줄어들고 정체잖아요. 그러면 현대차의 영업이익 추세는 정체네. 상승세가 아니잖아. 정체네. 그죠? 그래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다? 캔들 추세도 있고 거래량 추세도 있고 이동평균선 추세도 있고 그 다음에 어떻다? 실적 추세도 있다. 실적 추세도 있다. 여기다가 또 하나 더 더하면 뭐야? 외국인 수급 추세까지 있지. 왜냐?
현대차는 외국인들이 핸들링해야 올라가잖아요. 그러면 외국인들이 사야 올라가는데 이게 지금 빠지고 있으면 외국인이 산다 안 산다 안 봐도 비디오지. 안 사니까 안 올라가는 거야. 그럼 외국인 수급 추세가 어떻다? 우상향을 그리고 간다? 아니면은 우상향을 그리고 간다? 아니면은 어떻다? 우하향을 그리고 간다? 우하향을 그리든지 아니면 여기 정차하든지 두 중에 하나지 뭐. 안 봐도 비디오지 뭐. 이거 봐야 됩니까? 안 봐도 비디오지. 외국인 수급은 어떻다? 요렇게 되든지 요렇게 요렇게 가고 있지. 두 중에 하나지 뭐. 그러니까 얘가 못 가는 거예요. 외국인들은 이미 21대 총선에서 노조위원장 출신들이 당선이 많이 되는 걸 보고 현대차를 사지 않습니다, 여러분. 대한민국 최고의 강성 노조니까 그런 거예요. 이제 그런 걸 봐야 되는 거지. 이해가십니까? 그래서 추세도 캔들 추세도 봐야 되고 이동평균선 추세도 봐야 되고 그 다음에 실적 추세도 봐야 되고 거래량의 추세도 봐야 되고 다양한 추세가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추세가 성립되려면 반드시 전고점을 돌파해야 되고 전고점을 돌파해야 되고 추세가 연장돼서 계속 올라가려면 어떻다? 전고점을 깨고 내려오면 안 된다. 전고점을 깨고 내려오면 어떻다? 맞고 떨어지면서 하락 역연자로 ABC 파동을 그리면서 하락을 하게 되겠지요. 이해가십니까? 이렇게 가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추세 하는데 그 추세도 이런 깊은 뜻이 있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을 알고 내가 전쟁을 한다. 전쟁을 이겨놓고 싸워야 되는데 이겨놓고 싸우려면은 전략을 잘 짜야 돼. 전략을 잘 짜려면 이런 걸 다 알아야 돼. 그러면 그 다음에 전술을 짤 때 내가 이평선이 어떻게 움직일 때 들어가고 내가 캔들이 어떻게 움직일 때 들어가고 거래량이 어떻게 움직일 때 들어가고 수급이 어떻게 움직일 때 들어가고 정치, 경제, 사회문화 여건이 어떨 때 들어간다. 심지어 종합주가지수도 참고를 한다. 뭐 이래가지고 전술을 짜가지고 들어가는 게 디테일한 게 전술. 전략은 나는 전쟁 이기겠다. 그러면 전략 중에 또 어떤 전략이 있어? 이런 전략이 있지. 장이 안 좋아. 난 자신 없어. 쉬겠다. 그것도 전략이 될 수 있지. 쉬겠다 하면은 어때요? 그것도 전략이 될 수 있지. 응? 그러면 전술은 어떻게 짜야 돼? 쉬겠다 했으면 전술은 어떻게 짜야 돼? 아, 쉴 때 내가 운동을 할까? 뭐 몸에 좋은 음식을 좀 먹어줄까? 뭐 사우나를 한번 갔다 올까? 뭐 이렇게 되는 거지. 그죠? 전술이. 그래, 한가한 전술이 나오는 거지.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What to, 무엇을 할 것인가? 전략을 제대로 짜고 how to, 어떻게 할 것이냐? 전술을 제대로 짜가지고 해야 되는데 이런 디테일한 것을 추세에서도 이런 디테일한 것을 알아야 여러분들이 위너가 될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투자자 여러분, 자, 여러분 투자에 큰 도움이 될 걸로 믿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강현수입니다.